잘 있어. 간다. 내일 되면 없겠지만. 바이바이. 아, 발 안 시렵나? 응? 이모 밥 없다. 미안해요. 아, 밥 줘요. 거리를 두는데 어떻게 밥 줘요? 아, 이뻐요. 아, 이뻐요. 아, 이뻐요. 이모 뭐 줄 거 없네요. 몽아 미안해. 엄마가 못 보고 왔네 또. 너 보러 간 거였는데. 아유, 미안해 엄마가. 다음엔 또 모르겠다. 계획이 또 어떻게 될런지. 미안해.